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멀티탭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브런트코드라는 제품인데요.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입니다. 제품이 출시된 지는 몇 년 지난 제품으로 현재는 판매하는 곳도 한 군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박스에 간단한 제품 설명이 되어 있고 개봉을 해보면 비닐 포장이나 박스 하나 없이 바로 제품이 들어 있습니다. 제품은 말 그대로 AC 소켓 1구짜리 멀티탭으로 USB 포트가 2개가 있는 제품입니다. 색상은 베를린 그레이라는 회색빛 제품이고 본체의 크기는 컴팩트 사이즈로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오게 작고 가벼웠습니다. 브런트는 기술을 기반으로 한 생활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로 여러가지 다양한 실용적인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인데 브런트 코드가 가장 유명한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평범한 멀티탭을 평범하지 않게 만들어낸 것이 바로 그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브런트 코드의 케이블은 무광 light gray flexible wire로 굵은 전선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부드럽게 감겨서 휴대할 때 정말 편리하게 감아서 휴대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 멀티탭의 전선은 굵거나 얇아도 매우 딱딱해서 휴대하기가 불편한데요. 이 제품은 정말 부드러워서 휴대성이 정말 좋았습니다. 케이블의 길이는 휴대성과 사용성을 생각한 최적의 길이인 1.8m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게 대박 기능인데요. 자석이 내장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멀티탭의 내부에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서 금속 부분에는 어디든지 척척 달라붙습니다. 책상 다리라든지 기타 쇠로 된 부분이 있으면 붙여만 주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였습니다. 아주 예전에는 메탈 플레이트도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제공을 해주고 있지 않고 별도 판매되는 것도 구매 불가라서 좀 아쉬웠습니다. 한 개 정도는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꼭 휴대용뿐만 아니라 저처럼 다양한 제품을 사용할 때 매번 벽이나 책상 아래에 있는 멀티탭에 전원을 꽂기가 불편했는데 이렇게 부착시켜 놓거나 가까운 곳에 두고 끌어당겨서 수시로 사용을 하기에도 정말 편리하였습니다. 멀티탭을 갖고 다닌다면 좀 과하지 않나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요즘같이 다양한 전자기기들을 휴대하고 다니는 분들에게 전원 연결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브런트 코드는 정말 부담 없이 멀티탭을 휴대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네, 오늘은 컴팩트 멀티탭 브런트 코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행 갈 때나 카페에 노트북을 갖고 갈 때 전원 코드를 여기저기 다양한 곳에 옮겨두며 사용하는 일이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이 사용하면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멀티탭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정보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